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으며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믿음대로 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고 계시오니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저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맛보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손을 얹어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글학교를 축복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며 한 영혼이라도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우리 한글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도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주차장도 잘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목양교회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한 교회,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우리 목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35장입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3장입니다.
23장 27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저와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네, 민수기 22장, 23장, 24장에 나오는 이 발락과 또 발람의 이야기는 읽기만 해도 정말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지, 특별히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하는 이 발락과 또 발람 앞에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높여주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제 27절에 보면은 세 번째로 이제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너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예, 어저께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혹시 저주하기를 기뻐하실 것이다. 이 말은 이제 발락이 발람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언가 이 좋지 못한 단점을 보여주고자 하기 때문에 저 봐라, 저 봐라. 하나님이 저거 보시면 얼마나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고 당연히 저주하지 않으시겠느냐. 저 한번 봐라, 봐라. 그래서 이 발락이 어제와는 또 다른 곳으로 이 발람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계속 이 발람은 우리 오늘날의 용어로 말하면 이 발람에 대해서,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나쁜 점을 발람에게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이 발락이 이스라엘의 나쁜 점을 발람에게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발람이 저주해야 되니까. 저주하려면 뭐 듣고 뭔가 좀 저주할 거리가 있어야죠. 선행을 듣고 누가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나쁜 이야기, 아, 그랬어? 야, 그 저주 받아도 괜찮네. 그래, 뭐 이렇게 돼야 되니까 발락이 또 발람에게 이스라엘의 세 번째로 다른 부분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너가 저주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이제 브올산 꼭대기로 데려가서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는 겁니다. 보여주는 겁니다. 얼마나 저주할 수 있겠느냐? 충분히 저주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제 너가 좀 저주해봐라. 발람이 발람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앞에 두 번과 같이 7 제단을 쌓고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합니다. 30절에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락은 왕인데 얼마나 이스라엘의 저주를 듣고 싶으면 그 왕이 모든 고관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 발람의 말대로 이 제단을 다 쌓습니다. 자기 부하들 시키지 않고 왕이 직접.
내가 이스라엘에 저주하는 것을 들을 수만 있다면 내가 발벗고 나서서 당연히 내가 제단 쌓지요. 그 발락 왕이 7 제단을 쌓고 또 수송아지 7마리와 순양 7마리를 드리는 겁니다. 이 발락의 마음은 딱 하나죠. 제발 이스라엘이 저주받는 것을 내가 좀 들으면 좋겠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이 두 번 이제 발람이 하나님을 만나면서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축복하는 것을 좋아하시는구나. 그래서 그전과 같이 자기가 하던 이 점술을 쓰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2절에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이제 발람은 발락이 보여준 것을 지금 보는 것입니다. 발람이 보는 것은 다 발락이 보여주는 것이니까, 발락이 데려온 대로 와서 다 보는 것이니까, 이제 발락의 말을 듣고 이제 발락이 보여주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 천막 친 모습 이제 발람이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십니다. 하나님은 발람을 위해서 찾아오시는 것도 아니고 발락을 위해서도 찾아오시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발람에게 임하셔서 그 이스라엘의 저주를 듣고자 하는 발락에게 하나님이 말을 하시는 겁니다. 자, 3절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하나님의 세 번째 축복이죠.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이건 정말 내가 발람이 하는 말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서 하는 말이다. 눈을 감았던 자, 또 밑에 성경책에 쓰신 분은 그 이자의 설명 보시면 또 눈을 뜬 자, 뭐 둘 다 가능하죠. 예전에는 뭐 제대로 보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주셔서 모든 것을 제대로 보게 되는 나 발람이 말한다. 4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하는 말은 내 마음대로 하는 말이 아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나는 말하고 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말하고 있다.
눈을 떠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내가 지금 말하고 있다. 자기가 앞으로 하는 말의 그 진실함을 이 발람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5절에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발락은 똑같은 것을 보면서 계속 흉을 보고 어떻게든 발람이 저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했는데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네 장막들이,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사랑스러우신 겁니다. 그가 흠이 없어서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가 완벽해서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사랑스러우신 겁니다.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모든 것이 강가의 동산 같다. 여러분, 강가의 동산은 물가에 있으니까 절대로 마를 수 없는, 늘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동산, 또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솔로몬이 백향목으로 성전을 짓고 왕궁을 지었죠. 백향목은 그 당시에 제일 좋은 나무가 이 백향목이었는데 이 침향목들 같고 백향목들 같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은 발락이 자기 눈으로 보는 거하고는 너무 다른 것입니다. 7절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그 물통에서 물이 넘치겠다는 말은 하나님이 물을 계속 공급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 넘치죠. 물은 위에서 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씨는 많은 그 자녀들에 대한 것을 말합니다. 내가 그 자녀들도 복을 줄 것이다. 그 자녀들도 물가에 있는다는 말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한 번도 끊어지지 않도록 내가 그 자녀들을 그렇게 물가에 있는 씨와 같이 하겠다. 그의 왕은 아각. 아마 발락은 이 아각이 누군지 알 것입니다. 아마 발락이 알고 있는 그 당시에 정말 강하고 큰 왕이었는데, 이거 지금 발락 들으라고 하는 말이니까, 이 주변에 뭐 이스라엘이 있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발락에게 하시는 말씀이니까, 발락 네가 알고 있는 그 아각 왕보다 이스라엘의 왕은 더 높을 것이다. 그의 나라가 흥왕할 것이다. 지금 네 눈에는 저렇게 보이지만 내가 저 나라에 복을 주어서 흥왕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아무리 발락이 이스라엘의 부족한 면을 들어서 욕을 하고 흠을 잡고 저주하려 그래도 하나님이 그 사람 축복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발락이 저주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8절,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으니, 하나님이 그를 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그가 얼마나 강한지, 들소와 같이 강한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고 화살로 쏘아 꿰뚫을 것이다. 나중에 이 주일하고 월요일 본문입니다만 이 모압에 대해서도 지금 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하는 이 발락, 그 모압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나중에 얘기하십니다. 9절에 끌어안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이 모압 왕 발락 들으라고 하는 말이죠. 이스라엘을 축복하면 복을 받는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저주를 받는다. 왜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내 아들, 내가 택한 백성, 내 자녀를 축복하는 자 내가 아버지로서 축복할 것이다. 그런데 내 백성, 내 자녀를 저주하는 자 내가 그 아버지로서 그에게 저주할 것이다. 이 모압 왕 발락아, 너가 지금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고 있구나. 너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 발락 들으라고 지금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해 주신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 그랬습니다.
무슨 권세입니까? 이와 같은 권세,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권세, 하나님이 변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무엇보다도 축복하면 축복해 주시고 저주하면 저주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권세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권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사랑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성벽이십니다. 오 주여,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순간순간 주님을 바라보며 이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오늘 한글학교, 또 내일 주일 우리 교회 주차장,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미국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